안녕하세요. 돈방석TV의 박영석 작가입니다. 한 주간 건강하셨죠? 저도 건강하게 잘 보냈습니다. 오늘 또 미래 리더십 107장을 가지고 여러분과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째 성경은 고린도전서 4장 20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우리에게 간구할 것이 있다면 오직 그분의 선하신 능력을 믿고 기도에 매진하였으면 합니다. 둘째 명심보감은 만약 다른 사람이 나를 중히 여기기를 바란다면 내가 먼저 남을 중히 여기는 것이 제일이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대접받기를 원한다면 먼저 남을 대접하는 미덕을 가져보았으면 합니다. 결국 뿌린 대로 거두기 때문입니다. 셋째, 리더에 대해는 전통의 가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봄의 계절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주변 냇가의 산책길을 따라 걷다 보면 울긋불긋 피어나는 개나리와 진달래, 그리고 목련 등은 긴장하고 살았던 우리의 정신의 안도감을 선물해 주곤 합니다. 그런데 며칠 피우고 너무나도 빨리 져버린 봄날들의 꽃잎을 바라보면서 인생을 견주어 질문을 던져보기도 합니다. 저의 고향 시골집 마당 한쪽에는 어릴 적 나의 친구가 되어준 소나무 몇 그루가 아직도 오랜 세월을 견디며 푸릇푸릇하게 생명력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아버님의 지극정성 손길이 더해져 한층 건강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어린 시절의 추억 때문인지 아니면 사시사철 푸르름을 유지하는 절개와 지조 그리고 대기만성의 상징성 때문인지는 몰라도 한철 바짝 피었다가 사라져버린 속성수보다는 오래도록 한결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소나무가 저에게는 훨씬 정겹게 느껴집니다. 고서에 소나무를 꽃에 비유하여 예찬한 글이 있어 소개해 봅니다. 개나리와 진달래는 봄이 되면 만산홍엽의 아름다운 꽃이 피지만 잠시 그때뿐 장구한 세월 한결같이 푸른 빛깔을 내는 소나무나 떡갈나무의 가치를 따라가지 못한다. 또한 배나무와 살구나무에는 달콤한 열매가 열리지만 그러나 유자나 귤의 상큼한 향내를 흉내내지 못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잠시 아름다우나 생명이 짧은 꽃보다는 비록 화려하지는 않지만 사계절 변함없이 푸르름을 발산한 소나무의 소박함이 훨씬 고결하다고 하였으며, 인생에 있어서도 성급하게 이루어 빨리 꺾여버린 성과보다는 느긋하게 이룬 성과가 더 오래가고 유익이 크다고 하였습니다. 이에 채근담에서도 큰 일을 도모하기 위해서는 세월을 벗삼아 꾸준히 노력하고 성실하게 일을 해야 한다고 가르쳤고, 노자는 특히 대기만성을 강조하였습니다. 기업 경영에 있어서도 시간의 가치를 쌓아가는 기업이 오래 지속될 뿐만 아니라 고객들의 충성도가 확률적으로도 높았으며 그 결과물로 명품 브랜드나 명품 제품으로 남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명품 제품에는 유독 시계와 가죽 제품이 많은 걸 볼 수 있는데, 시계와 가죽은 오래 사용하여도 소나무의 특성과 같이 쉽게 변하지 않으며 실증도 나지 않을 뿐더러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가 더욱 빛을 발하여 사용하는 사람의 인품까지도 돋보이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한번 사용하고 버려진 값싼 제품처럼 살 것인지, 아니면 오랜 세월이 흘러도 더욱 빛이 나는 명품 제품처럼 살 것인지의 삶의 방법은 오로지 본인의 선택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107장을 마치고 다음 주에는 미래 리더십 108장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